껴안아? 푼다고? 루이사는 빵 한 조각도 못 들어올리고 마리아노의 코 모양은 꼭 흑돼지 파파의 모양처럼 보이는데 너 지금 제정신이야?
어, 이사 언니. 화가 좀 많이 난 것 같은데 화를 가라앉히는 비법이 뭔지 알아? 따뜻한 포옹이야.
당장 나가.
난, 어,
모든 것들이 완벽했었어. 할머니도 기뻐하고 가족들도 행복했다고. 정말 더 착한 동생이 되고 싶어? 그럼 내 인생을 망친 것에 대해서 사과부터 해. 어서 해. 사과를 하란 말이야.
내가 참 잘못했어.
음.
이렇게 세상 잘난 언니를 둬서.
나가.
잠깐, 어, 알았어. 내가 사과하면 되잖아. 어, 난 언니의 인생을 망치려고 그런 게 아니야. 더 중요한 문제가 있다고. 이 이기적이고 혼자만 잘난 공주야.
어? 이기적이라고? 나는 이 집 안에서 완벽함이라는 틀 속에 평생을 갇혀 살았어. 근데 말 그대로 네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
어, 어, 어.
일을 망친 것밖에 없잖아.
내가 망친 적 없어. 그 멍청한 미남이랑 결혼하면 될 거 아니야.
난 그랑 결혼하고 싶은 게 아니야. 가족들을 위해서 하려던 거였단 말이야.
어, 이런.